분무만 내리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이래야죠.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합죠. 이래야죠. 그렇게 알겠습니다요. 분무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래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알겠습니다요. 그렇게 합죠. 그렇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이래야죠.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래야죠. 분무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이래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이래야죠. 예, 예. 그렇게 알겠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예, 알겠습니다요. 그렇게 합죠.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합죠. 그렇게 합죠. 이래야죠.
분무만 내리세요. 이래야죠. 예예, 알겠습니다요. 그렇게 합죠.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이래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예, 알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래야죠. 분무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래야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가자! 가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네. 가자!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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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명을 내려주십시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래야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최신식 물건입니다.
이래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이래야죠. 예예, 알겠습니다요. 예예, 알겠습니다요.
뭉쳐 대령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예, 알겠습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폐하심만 주십시오. 폐하심 목숨을 걸겠습니다.
이동합니다. 우리 충분히 빠릅니다.
황제 폐하 만세!
1번 부대,
우리 충분히 빠릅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1번 부대, 1번 부대,
우리 충분히 빠릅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이래야죠. 우리 정예병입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래야죠.
적의 공격을 받고 1번 부대.
그렇게 합죠. 우리 성을 지지하지 마십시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총알이나 먹어라. 총알이나 먹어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너무 재촉하지 마십시오. 너무 재촉하지 마십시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너무 재촉하지 마십시오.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우리 정예병입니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너무 재촉하지 마십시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1번.
명을 내려주십시오. 명을 주십시오.